두 근의 절대값의 비가 이 대 일이래요. 음, 그러면은 하나가 둘이 둘 다 부호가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. 절대값이니까 부호, 부호만, 부호가 같다고 보장을 할 수가 없어요. 근데 여기서 힌트가 있는데 여기 지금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팔이잖아요. 그러면 이걸 통해서 두 근이 서로 부호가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럼 한 근을 알파라고 하면은 나머지 근은 마이너스 이 알파라고 할 수 있다는 거 이해되나요? 왜냐면 지금 만약에 이 알파가 양수여도 여기 마이너스가 붙어서 음수가 되는 거니까. 그리고 이거 일 대 이, 이 대 일의 어, 조건도 반영이 됐죠? 이번에는 여기가 음수일 때여도 알파가 음수여도요. 이제 마이너스 곱해지면 여기가 양수가 되는 거니까 이렇게 나, 이렇게 둘 수 있겠어요. 그래서 두 근을 알파와 마이너스 이 알파로 둘게요. 그러면 알파 곱하기 마이너스 이 알파는 마이너스 십팔이겠고요. 알파 더하기 마이너스 이 알파는 n 마이너스 오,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오에 마이너스가 붙게 되겠네요. 그래서 이렇게 되겠어요. 자, 그래서 마이너스 알파가 이렇게 되겠고요. 이 알파 마이너스 이 알파 제곱이 마이너스 십팔이고 알파 제곱이 구고 알파가 플러스 마이너스 삼이 되겠어요. 뭐 여기에 또 알, 마이너스 알파가 마이너스 m 플러스 오가 되겠죠. 그래서 알파 값에 따라 지금 m 값을 구할 수 있는데 m이 또 그럼 두 가지가 나오겠죠.